의견 남겨주신데요. 그중에 몇 개 좀 살펴보고 가겠습니다. 용희님의 의견입니다. 주변에 보면 다들 집값이 1억 이상 올랐다고 합니다. 내년에 또 전세 만기인데 더 오르기 전에 내 집 마련을 해야 하나 걱정스럽습니다라는 의견입니다. 루피님도 의견 주셨네요. 안 그래도 청약 경쟁률은 하늘의 별 따기인데 이쪽으로 더 몰리는 것은 아닌지 걱정이 됩니다. 청약에 몰리는 거 아닌지 그 얘기 같습니다. 나이가 40인데 아직도 내 집 하나 장만하기 참 쉽지 않네요. 이런 얘기입니다. 마지막 한 번 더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프리지아님의 의견입니다. 세금보다 집값 오르는 속도가 더 빠르니 매물이 없네요. 세금 아까 그 말씀 잘 하셨습니다. 계속해서 주거복지 정책은 늘린다고 하니 기대해 봅니다. 라는 의견입니다. 어쨌든 간에 지금 계속 오를 것 같은데 지금 전세 살고 있는데 무리해서라도 집을 마련해야 되느냐 늘 나오는 얘기입니다. <laughs>
예, 서울 같은 경우에는 뭐 저 개인적인 의견을 좀 팁을 하나 드리면 주택 보급률도 지금 96.3% 낮고 자가 소유율도 48%에 불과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집값이 문제되는 것은 서울이잖아요.
예.
그리고 도심권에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주거 환경이 좋은 곳인데 사실은 서울과 수도권은 2028년까지는 인구도 증가하고 40년까지는 가구 수가 증가합니다.
예.
이런 걸 감안하면 지금 전월세 사는 것보다는 주거비 부담을 줄이는 방법으로 내 집 마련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희망이 있습니다. 3기 신도시가 2021년 이후부터 한 30만 가구가 쏟아지거든요.
네.
고양이나 부천, 남양주, 하남 지역인데 지금 잘 관리하셨다가 미분양이 날 수도 있어요. 이 시범단지에 저렴한 비용으로 내 집 마련 기회가 있다는 점 꼼꼼하게 체크하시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우리 그 시청자분의 질문에 대해서 우리 그 고정환 원장께서 상담에 대한 답변까지 <laughs> 주셨습니다. 네.